엘리베이터 타고 오요 엘리베이터 타고. 자요잘 타고 가요 자, 4분 만 더. 만 더. 오케이. 만 더. 좋아요. 엘리베이터 움직일 거예거 뭔가 요 자내명는 사람 계시고 문 여는 면람까요문 여는 사람 내뱉는 사람 요네거흡서요 나가요 한 발차, 이 가세요 천한 발차만 더. 한 발차만 더시서좋아한 발차만 더시고 좋아. okay. ah okay. 좋아요 됐어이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계세요 이번한 발차만 더. 좋아요 네했어요 좋아요 잘하요 저희 다 모여가지고 계세요 현장 한번 딱딱하게 끊으 좋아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점수 한번 볼까요?